안녕하세요. 연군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울산대 공모전 캐릭터 만든 기본형과 응용 동작으로 이번에는 캐릭터 판넬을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씨엠와이케이로 컬러 가이드를 정해주면 다른 사람이 보았을 때로 컬러를 확실하게 인지하고 쉽게 응용이 가능하답니다. 옐로우를 쓸 때 cyan색은 넣지 않는 것을 추천드려요. 인쇄를 했을 때 크게 보일 수 있거든요. 판넬 만들기 그 전에 먼저 활용할 수 있는 선 형태의 캐릭터를 만들어줍니다. 선으로만 이루어진 캐릭터는 다양한 굿즈의 디자인적인 mockup이 가능해요. 실제로 사용한 예시를 볼까요? 위에 제 작품들을 보시면 훨씬 깔끔한 디자인의 mockup 결과물이 나왔죠. 캐릭터를 완성본 그대로 사용하지 마시고 디자인 요소를 넣어서 이렇게 mockup해주면 더 좋은 결과물을 낼 수 있습니다. 연두색 바탕의 얼굴과 몸통은 화이트로, 진한 초록 부분은 블랙으로 표현하며 명도 대비를 확실하게 준 베리에이션을 만들어 봅시다. 깔끔하게 계속해서 다듬어줘요. 배 부분에 로고도 잘 보이게 하려면 블랙으로 확실하게 바꿔주는 게 좋겠죠. 뒷모습도 꼼꼼하게 만들어줍니다. 선을 매끄럽게 정리해야 완성도가 높아요. 다음은 판넬 디자인이에요. 캐릭터를 좌측 상단에 크게 배치한 뒤 이름을 넣어줍니다. 울산대학교의 로고와 함께 튀지 않는 배경색을 깔아줍니다. 캐릭터의 색이 녹색으로 강렬하기 때문에 뿔의 색과 비슷한 미색으로 깔아주었어요. 반대로 캐릭터가 파스텔 톤으로 여리여리한 색감이라면 배경에 강렬한 색으로 강조를 해줘도 좋겠죠. 클리핑 마스크를 이용하여 배경 안에 캐릭터를 넣어주었어요. 배경이 심심하여 그래픽을 추가하여 꾸며줍시다. 네잎클로버의 opacity를 조절하여 예쁘게 배치했습니다. 캐릭터 판넬에는 주로 캐릭터의 성격과 특징, 설명글, 캐릭터의 기본 외형, 캐릭터의 응용 동작 등이 들어갑니다. 여기에 mockup을 넣을 것인지 말 것인지는 디자인에 의해 결정되죠. 저는 이번에 mockup까지 알려드릴게요. 캐릭터의 고유 비율을 알 수 있도록 연한 격자선 위에 기본형을 배치합니다. 제목도 조금 더 꾸며 보도록 할게요. 제목에 offset path로 굵기를 높여 아웃라인 효과를 주었습니다. 짠! 간단하지만 꾸밈 효과가 확실히 있죠? 그리고 응용 동작을 배치해줍니다. 캐릭터의 설명글을 간단하게 넣어볼까요? 오버뷰라고도 하죠. 캐릭터의 탄생 배경, 캐릭터의 성격, 어떤 역할을 하는지 등을 적어주면 좋습니다. 키워드나 한마디로 정리를 해서 넣어도 좋아요. 어떤 글을 써야 할지 아이디어가 부족할 때는 이 캐릭터가 어떤 성격이며 어떤 행동을 하고 어떻게 나오게 되었는지 상황에 따라 유동적으로 바꿔가며 써주면 좋습니다. 챗 지피티의 도움을 받을 때도 있어요. 이제 mockup을 할 차례입니다. 그 전에 어떤 mockup을 해야 할지 분류를 해봅시다.
캠퍼스 캐릭터이니 캠퍼스에서 자주 쓰는 굿즈가 나온다면 좋겠죠. 과별 점퍼, 공부할 때 쓰는 필기류, 노트북 스티커, 가방에 달 수 있는 배지 등이 활용도가 높을 것 같네요. 이 제품들로 선별해서 목업해봅시다. 아까 전에 만들었던 라인 art 디자인으로 캐릭터를 활용하여 과장을 목업하고 있습니다. 대학교의 로고와 함께 어울리게 디자인합니다. 목업 사이트는 프리픽 이용 중입니다. 이렇게 팔 부분에도 로고를 크게 박아주고 컬러는 심볼의 그린색을 사용해줍니다. 목업을 완료한 뒤에는 명도도 조절하여 완성해요. 이번에는 필기류 목업을 해봅시다. 공책, 펜, 포스터, 편지 봉투가 함께 있는 목업 자료를 들고 왔습니다. 모두 대학교의 심볼 색인 그린으로 포인트 색은 통일해줄게요. 볼펜부터 디자인하고 있어요. 얼굴만을 이용해서 디자인해주고 종이 봉투의 디자인인데요. 다른 포즈의 동작을 선화로 따주어 활용합니다. 라인만 필요하기 때문에 이 색을 모두 삭제합니다. 컬러 라인을 넣어주면 손쉽게 디자인이 완성되죠. 다음은 공책입니다. 대학교를 대표하는 마스코트인 만큼 노트에는 크게 캐릭터를 배치합니다. 캐릭터를 잘리게 배치해주는 것도 좋아요. 배경은 유사색인 연두색, 그리고 로고는 잘 보이게 화이트로 만들어준 뒤 완성합니다. 포스터 차례입니다. 신생 캐릭터이기 때문에 캐릭터를 설명하는 포스터를 만들어 볼 겁니다. 캐릭터의 네이밍과 설명글을 그대로 들고 오고 똑같이 캐릭터를 크게 배치해줍니다. 로고를 넣는 것도 잊지 맙시다. 보통 mockup 자료를 다운받아서 열어보면 배경이 포함된 자료가 많습니다. 배경이 없어야 하는 경우에는 이렇게 일일이 지워줄 수도 있습니다. 깔끔하게 배치해야 하기 때문에 꼭 신경 써줘야 해요. 저는 그라데이션으로 배경을 수정해 주었습니다. 판넬에 mockup들을 올렸을 때 색감이 안 맞는 경우는 포토샵으로 다시 들고 와 보정해줍니다. 레벨 보정과 커브를 사용하면 자연스럽게 바꿀 수 있어요. 다음은 배지 목업을 해봅시다. 배지는 원형이고 작은 형태이기 때문에 얼굴 부분만 들고 와서 디자인 해줄 수도 있고 로고를 작게 하고 캐릭터를 더 크게 넣어줄 수도 있습니다. 함께 있다면 더 좋은 시너지를 낼 수 있겠죠. 다 만든 mockup들을 예쁘게 배치하고 응용 동작에 어떤 응용 동작인지 동작에 이름을 넣어줍니다. 좌우 정렬을 잘 맞춰주는 게 키포인트예요. 안녕, 궁금해, 놀람, 감사합니다, 최고, 과제 중, 빈둥빈둥, 부탁해요. 언제나 순서대로 글을 적어줍니다. 마지막까지 판넬을 이쁘게 꾸미고 배치를 마무리하면 완성입니다. 이렇게 저번 강의에 이어서 캐릭터, 판넬 디자인과 목업을 알려드렸어요. 사실 mockup 사이트를 찾는 것이 가장 힘든데 저는 프리픽에서 유료 이용권으로 파일을 다운받아 사용 중입니다. 무료 mockup보다는 아무래도 유료가 디자이너 분들 포트폴리오 만들 때에도 더 유용하긴 합니다. 공부 가능한 mockup 무료 사이트 몇 개를 댓글로 추천해드리며 저는 다음에 더 좋은 강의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모두 부탁드려요. 항상 감사합니다.